네, 안녕하세요. 제조업 창업사관학교의 심유중 대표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에 나와 있는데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식육포장처리업 및 축산물 육가공을 인허가를 받으시고 최근에 해썹 인증까지 마무리된 보람미트 저희가 회사에 나와 있습니다. 대표님, 우리 해썹을 이제 준비하시면서 특별하게 이렇게 준비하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
이 업은 올해 한지는 좀 오래됐는데 작년 말까지 저희가 의무 적용 업체로 이제 돼서 해야 했고, 그다음에 이제 업종을 계속 하려면 이건 이제 필수이기 때문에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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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2024년까지 사실은 우리가 해썹 인증을 받으면 됐는데 그래도 조금 더 앞당겨서 우리 대표님께서 준비하셨던 것 같고요.
네, 네,
저희 제조업 사관학교를 해썹을 대행하는 업체들이 사실 인터넷이라든지 그런 데 참 많을 텐데 어떤 식으로 해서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신 걸까요?
네, 네. 일단 검색을 하면 네, 제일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설명을 많이 이제 봐요.
아, 네. 아, 네.
어떻게 진행을 하시는지 여러 군데가 있지만, 근데 비교적 궁금한 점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설명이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선택하게 됐죠.
아, 예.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해썹을 요번에 준비하시면서 특히나 좀 어려웠던 점이 있었을까요?
일단은 막연하게 그냥 공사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공사 외에 서류도 너무 많고 법적인 것도 좀 많고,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했으면 그게 쉽지 않았겠다 하는 생각이 하면서 더 들더라고요.
네. 네. 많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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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해썹을 준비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또 사업체를 운영하시면서 다른 또 우리 영업적인 부분이라든지 생산적 부분을 많이 이렇게 신경 쓰시다 보면 아무래도 서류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많았을 겁니다. 네. 해썹 인증이 이제 최근 이제 또 받으셨는데 아직까지 저희가 인증서는 우리 인증원에서 받지는 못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현판은 저희가 이제 나오는 대로 제작해서 드릴 거고요.
네.
매출이 그전보다는 조금 어느 정도 좀 상승하는 효과가 있었을까요?
해썹을 저희가 이제 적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적용하고 있으면 그걸로 이제 매출이나 아니면 그 업체 영업을 할 수 있는 업체가 또 이제 생기죠.
네. 네. 아, 네.
근데 이제 그동안에는 해썹이 없으니 이제 그거에 영업을 하지도 않았었고, 이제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좀 더 할 수 있는 영업이 이제 범위가 넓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네. 아, 네. 아, 맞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우리 홍보를 하실 때, 맞죠? 해썹 인증을 받았던 그런 이제 사례로서 영업하는 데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네.
지금 현재 또 우리 대표님들 보시면 직원분이 좀 이렇게 많으신데, 그전에 이제 어떻게 제품을 제작을 해서 어떤 식으로 납품을 하고 있으셨나요?
네.
주로 거래처가 어떤 곳인가요?
기존에는 식당 납품만 갈비를 만들어서 완제품으로 이제 굽기만 하면 되게끔 양념이 다 된 상태이거나 아니면 생으로 갈비를 만들어서 그거 이제 양념을 식당에서 재서 납품하는 형태인데 그 포장을 이제 소분화해서 소비자한테도 팔 수 있는 패키지로도 만들 생각도 하고 있고 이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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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비자한테도 이렇게 직접 판매도 하실 계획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식품 제조 가공업이나 축산물 육가공업 같은 경우는요, 대부분 도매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가 영업 등록을 하고 해썹 인증도 받는데, 물론 우리 축산물 같은 경우는 해썹 인증이 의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더 다양하게 B2B라든지 B2C, 때로는 우리 학교에도 또 납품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가능하죠.
네, 앞으로도 또 여성기업이시니까 여성기업 대표로서 조달청, 나라장터에서 학교에 급식을 납품할 때 우리 보람미트에 대한 육류 고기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또. 네. <laughs> 네.
네, 앞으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제조업 창업 사관학교에서 해썹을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우리 창업을 준비하시고 계시는 여러 우리 예비 대표님들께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떤 창업을 해도 내가 그 업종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법적으로나 아니면 그 행정 절차가 좀 어려운 부분이 많았는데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도 이제 잘 했으니 하시는 일에 선택을 잘 하셔서 잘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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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보람미트 대표님과 간략한 인터뷰 영상이 있었고요.
네.
또 후속으로 우리 안에 시설 내부도 간략하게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사업 더욱더 대박나시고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은 간략하게 대표님과 인터뷰가 있었고요. 현장에 지금 현재 작업을 중이기 때문에 가공실 내부는 저희가 찍지는 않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간략하게 입구 부분만 일반 구역만 보여드릴게요. 현장에 이제 처음에 전시를 통해서 이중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바닥 같은 경우도 에폭시 시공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탈의실이 보이는데 작업자가 항상 들어오자마자 바로 신발이라든지 이런 걸 갈아 신고 나서 이 탈의실로 들어간 다음에 의복이라든지 위생복을 갈아입게끔 되어 있습니다. 시설이 깔끔하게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우리가 항상 병해충을 예방하기 위해서 표충등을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는데, 표충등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직사광선이 나오면 바로 벌레들이 이 불빛을 보고 바로 달라붙기 때문에 항상 정면을 보이는 측면 쪽에다가 이렇게 표충등을 설치하게 되어 있고요. 전기도 선도 이렇게 해서 연결이 잘 된 상태입니다. 복도를 잠깐 이렇게 들어오시면 외포장 구역, 일반 구역이 돼 있고, 자, 일반 구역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박스를 앵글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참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들어오자마자 냉동실로 해서 물류를 보관할 수 있게끔, 비록 여기가 단차가 있긴 하지만 물건을 들고 다시 내렸을 때 작업자들이 아무래도 우리 산업안전법에 보면 허리라든지 그런 산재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차후에 경사로를 해서 만들어서 대차라든지 그런 걸 이동해서 물건을 적재할 수 있게끔 시공을 또 보완을 할 거고요. 위생전실도 마찬가지로 들어오시면 위생전실에 장화 거치대라든지 일부 손 세정대, 장화 세정대, 그 다음에 끈끈이라고 해서요. 이 끈끈이는 작업화가 먼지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한번 밟고 작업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거울도 전신 거울로서 먼지를 털어내는 그런 시설도 지금 정확하게 다 돼 있고요. 경인인증원에 저희가 보완 없이 한 번에 통과가 됐기 때문에 지금 현행요건과 우리 해썹 기준은 정말 완벽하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일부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이 부분은 촬영을 다음에 또 우리 기회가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조업 창업사관학교의 인천의 미추홀구의 보람미트라는 축산물 육가공업과 식육포장 처리업체를 방문했고요. 앞으로도 저희 해썹 인증은 전문 자격사인 행정사가 다른 우리 그 무자격사가 아닌 전문적으로 저희가 해썹을 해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문의 주시고 제조창업사관학교에 대한 설명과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보시면 저희가 링크를 다 달아놓을 테니까요. 이 부분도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